안녕하세요. 오늘은 일곱 번째 규칙 해볼게요. I가 E랑 같이 왔어요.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요. I는 원래 얘 이름 그대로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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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소리 납니다. T는 티읕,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I 소리 나죠? 합쳐서 이렇게 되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소리 안 나는 E는 말 그대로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자음이랑 이렇게 합칠 수가 없어요. 여기 비어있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M은 미음, 받침으로 들어가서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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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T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대다 떼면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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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ime, time. 지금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죠? 그러니까 즉 M으로 끝난 거잖아요. M은 받침으로 들어갔을 때는 음, 음, 두 입술 물어주세요. 음, 그래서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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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K는 Q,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소리 나죠? 그러면 이렇게 합치는 거죠. 합치면 카이가 됐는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E는 소리 안 나는 E니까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요. 그러니까 얘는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합칠 수 없잖아요. 그럼 T는 원래는 티읕 소리 나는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시옷, 시옷 소리로 바뀌죠. 그래서 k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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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K는 혀를 천장 뒷부분에서 앞쪽으로 쓸어 내려주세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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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te, kite, kite.
Kite, 연. W는 오 소리 날 때 있고 우 소리 날 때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 다 해볼까요? 오 소리 날 때 있고 우 소리 날 때 있어요. 지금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소리 나죠? 합쳐볼게요. 요런 발음 될 수 있죠? 이런 발음 없죠? 내기도 힘들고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요게 당첨됐어요. 그래서 Y가 됐고요. 비어있고 자음 맞습니다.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 여기 비어있다는 건 제가 받침 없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받침으로 이제 들어가 줘야죠. N은 니은, 받침으로 니은. 그래서 wine, wine, wine. 우리 와인. W 입술 좀 내밀어 주시고요. 워, 워, 워. 그리고 지금 E는 소리 안 나죠. 즉 N으로 끝난 거잖아요. 마지막이. 그럼 N이 받침으로 들어갔을 땐 은, 은, 즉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가 된 상태에서 끝나요. 은, 은. 그래서 합쳐서 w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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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연습 시간. 자, 교재 있으신 분은 여기다가 옆에다 써보시면 되고, 아니신 분은 일시 정지하고 이렇게 연습장이나 종이에다 쓰면서 본인들이 직접 소리를 만들어 보는 연습 꼭 필요합니다. 무조건 그냥 제 수동적으로 제 영상 보고 어, 저래서 저러는구나 그냥 이해하는 거랑 본인이 그냥 직접 해보는 거랑 또 달라요. 응? 꼭 써보세요. 다 써보셨어요? 그럼 한번 많이 어떻게 다 맞았는지 확인해 볼게요. L은 리을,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로 소리 나죠. 그럼 합쳐서 이렇게 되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비어있다는 건 여기 받침이 지금 없는 상태이죠. 그러니까 받침으로 지금 들어가 줘야죠. E는 소리 안 나니까 합칠 수 없잖아요. K는 키읔인데 받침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 비어 있으니까 받침으로 들어갈 땐 기역 소리 나죠. 그래서 Like, like, like 좋아하다. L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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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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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좋아하다. B는 비읍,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아, 이 소리 나죠. 합쳐서 buy가 됐죠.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E는 소리 안 나니까요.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 K는 키읔인데 받침으로 들어갈 땐 기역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bike, bike, bike 자전거. B는 두 입술 붙였다 떼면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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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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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ke 자전거. L은 리을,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땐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아, 이 합쳐서 이렇게 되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여기 있는 자음은 N은 니은, 받침으로 니은. 그래서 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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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L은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댔다 떼면서 러, 러, 러. 그리고 지금 N으로 끝난 거죠. E는 소리 안 나니까 N이 받침으로 들어갔을 땐 은, 즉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된 상태에서 끝나는 거예요. 은, 은 합쳐서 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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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F는 피읍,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합치면 이렇게 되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맨 뒤에 있는 이는 소리 안 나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죠. N은, N은 니은, 받침으로 니은. 그래서 fine, fine, fine. 좋은 또는 괜찮은. F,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이렇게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토끼 이빨처럼 F, F, F. 그리고 여기도 E가 소리 안 나죠. 즉 N이 받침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끝난 거죠. 그러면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된 상태에서 끝나는 거예요. 은, 은, 은 합쳐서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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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좋은. L은 리을, I가 E랑 같이 왔어요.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원래 얘 이름 아, 이 합치는 거죠. 이렇게 합쳐져서 lie, lie가 됐고요. 여기 비어 있습니다. 즉 받침이 없어요. 그리고 F 자음이에요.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는데 왜냐? 얘는 지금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요. 즉 소리 날 모음이 없잖아요. 근데 지금 F가 뭐예요? 프르스부즈드, 프르스부즈드, 프, 프예요. 프 소리 나는 F는 받침으로 못 가죠. 그러니까 옆으로. 여기는 소리 나는 모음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윽 깔아서 소리 나게 해줘야죠. 그래서 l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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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 또는 인생. L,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다 혀를 댔다 떼면서 러, 러, 러. 그리고 여기 E는 소리 안 나는 거죠. F로 끝났어요. F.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래에서 이렇게 물었다 떼주세요. F, F 합쳐서 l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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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삶 또는 인생. S가 원래는 시옷 소리 나죠. 근데 맨 앞이고 뒤에 모음이 있을 때는 쌍시옷 소리 나요. 쌍시옷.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합쳐서 사이가 됐죠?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있는 E는 지금 소리 안 나는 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 규칙상 여기 있는 G, 자음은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프루스부즈드, 프루스부즈드, 즈, 즈, G는 받침으로 못 가죠. 그러니까 옆으로. 얘는 지금 소리 나는 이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리 나게끔 윽 깔아서 size, size, size. 크기 S. 두 입, 이빨 있죠? 두 이빨을 이렇게 아, 아, 왔다 한 다음에 입술 끝을 살짝 당겨주시고요. S, S, S. G로 끝난 거죠? E는 지금 소리 안 나니까 G도 두 입술 물어주시고 그 다음에 성대가 올려갖고 Z, Z, Z 합쳐서 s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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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ze. 우리 크기. W는 오 소리 날 때 있고요. 우 소리 날 때 있죠? 그럼 두 가지 경우 다 한번 적용해 볼게요. 뒤에 모음이랑. 자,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소리 나죠? 그럼 얘랑 한번 합쳐 볼게요. O랑 합치면 Y, Y가 됐죠? U랑 합치면 U, 이런 발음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합쳐서 Y 가 되는 겁니다. Y, 자연스러운 발음을 고르는 거예요. 여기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요. 여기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음 온 거죠. F는 피읍, 자음 왔으니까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하지만 프루스부즈드, 프루스부즈드, F, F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옆으로. 여기 E는 소리 안 나는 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소리 나게끔 그럼 어떻게 해줘요? 윽 깔아주면 되죠. 그래서 wife, wife, wife. 아내 또는 부인.
W 입술 좀 내밀어 주시고요. 지금 E는 소리 안 나죠? F로 끝난 거잖아요. 토끼 이빨 하는 거 F, F 잊지 마세요. 합쳐서 wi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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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fe. 아내 또는 부인. S는 시옷, 얘 뒤에 모음 없죠? 그러면 소리 나게끔 윽 깔아주고요. M은 미음, 얘 뒤에는 모음이 있죠? 걔랑 합쳐주면 되겠죠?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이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합치면 이렇게 되죠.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L은 리을이에요. 보시면 뭐 뒤에 모음 왔는데 왜 요번엔 두 번 소리 안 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간혹 계세요. 소리 나지 않는 이, 소리 나지 않는 애 모음이 왔을 때는 두 번 아니에요. 한 번이에요. 한 번. 비어있고 이제 자음 온 거죠. 얘는 소리가 안 나니까 받침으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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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짓다. S 두 입, 이빨 붙여주시고, 으, 저 이빨 크죠? 이, 그리고 양 입술을 좀 당겨주세요. 스, 스, 스. 그리고 지금 L로 끝난 거죠? E가 소리 안 나잖아. L이 받침으로 들어갔을 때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에서 된 상태에서 끝나요. 어, 어, 어. 그래서 합쳐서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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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ile. 미소 짓다. D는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죠? 그러니까 소리 나게끔 윽 깔아주고요. R은 리을, 얘 뒤에는 이제 모음이 있으니까 합쳐주면 되겠죠. I가 E랑 같이 왔습니다. 그 사이에 자음이 하나, 한 개 있을 때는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얘 원래 이름 아, 이 합쳐서 이렇게 됐죠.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니까 기본 규칙상 받침으로 들어가야죠. 여기 V는, V는 비읍. 근데 프루스부즈드 프루스부즈도 V는 받침으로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옆으로. 얘는 소리 안 나는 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뒤에 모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소리 나게끔 읍 깔아주시면 돼요. Drive, drive, drive. 운전하다. 그리고 D가 R이랑 왔을 때는 지읒으로 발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drive, drive, drive 하셔도 됩니다. D는 앞니 뒤에 오돌토돌한 데다 혀를 대다 떼면서 러, 러, 러. R이에요. D 뒤에 R 왔죠. R은 혀를 말아 올려주시되 천장에 닿을 듯 말 듯 닿으면 안 돼요. 러, 러, 러. 합쳐서 draw, draw, draw. 지금 맨 뒤에 소리 안 나는 이죠. 그러니까 즉 V로 끝난 거죠. V는 토끼 이빨 윗니 가지고 아랫입술 살짝 물었다 떼주세요. V, V, V. 합쳐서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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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운전하다. 오늘 한 단어들 꼭 써보세요. 써보시면서 암기하시면서 진행하셔야 돼요. 규칙 같은 거. 그리고 뜻도 여기 나오는 뜻 다 필수 단어죠. 필수 단어예요. 여러분 어, 완벽하게 백 퍼센트 다 암기하기는 힘드시더라도 칠십, 팔십 퍼센트 알았어요. 좋아요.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는 다 숙지하고 넘어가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Bye.